네, 안녕하세요. 담은모야 열 번째 시간으로 돌아온 엠씨 규드래곤입니다. 오늘도 제 옆에는 교회의 상상력을 정말 전문으로 하는 시간이 많은, 시간이 남아도는 우리 김선희 목사님 모셨습니다.
시간이 많은. 네. 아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아, 죄송해요. 인사 짧았죠?
<laughs> 아니, 이렇게 짧을 줄.
마지막 회잖아요. 시즌 원에.
아, 아, 네.
그러니까 막, 막 마음이 먹먹해져서 말을 많이 할 수가 없어요.
아쉬워가지고. 어. 네. 네.
<laughs>
<laughs> 아, 지난주에 저희가 교회의 미래에 대한 얘기를 드디어 했죠.
드디어 finally.
그래서 개척에 대한 얘기를 하셨는데 개척에 대한 어떤 어려움들이 현실적으로 보이니까 점점 그 열정이 줄어들고 있는데 그것에 대한 방법으로 팀을 짜기도 하고 대관을 하기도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네. 그렇죠. 네. 그런 얘 지난주에 이야기한 건 기존의 개척 모델로 하면은 개인적인 부담이 너무 크고, 그리고 시대 상황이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성공할 만한, 성공이라고 말하는 거는 조금 저건데, 그러니까 자립할 만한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요즘에 만나는 신학생들도 이런 개척에 대한 의지가 그렇게 많은 신학생은 찾기가 어렵다.
음, 음, 자립할 만한 확률이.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그렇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생각해 봤을 때, 어, 한 명이 그 부담을 다 감당하기 힘드니 네다섯 명이 하면은 부담이 줄지 않을까, 그런 얘기 했었고요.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제 상가 같은 데를 빌려서 막 교회 인테리어 하고 많잖아요.
음, 그렇죠. 안에 집기 사놓고 뭐, 예, 예, 예.
위에 막 십자가 빨간 거 하고 그거 다 하는 거 부담되니까 어, 일, 뭐 일요일만 쓸 수 있는, 빌려 쓸 수 있는 그런 공간, 뭐 카페라든지 아니면은 뭐 공연장이라든지 어, 그런 데를 하지 않을까.
그렇죠. 음, 음, 뭐 공연장이라든지, 예. 음,
그러면은 확실히 재정적인 압박이 확 줄거든요.
그렇죠.
어, 저희 이제 교회 둘 중에 하나 교회도 뭐 뭐죠?
음, <laughs>
마-, 시작을 할 때 실용음악 학원에서 시작을 했어요. 근데 홍대에서 시작했거든요.
음, 아하,
근데 그때, 어, 얼마를 냈냐 하면, 이거 다 깝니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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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면가 다 까는 감-, 방송이거든요.
평, 예, 편한, 쿨하게, 예. 네.
월세를 육십만 원을 냈어요.
와,
네 번, 일주일에 네, 그러니까 한 달에 네 번을 쓰고, 일주일에 네 번이 아니라 한 달에 네 번을 쓰고, 어, 예배 드릴 때만 쓰는 거죠.
이백십, 예.
그 다음에 육십만 원을 낸 거예요.
음,
근데 생각해 보세요. 그거를 네 명이서 나눠서 한다고 치면 한 달에 십오만 원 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한 달에 내가 십오만 원을 내면 내가 교회 같이 함께하는 사람들과 교회를 시작할 수 있어요.
음, 월 십오만 원이면 당신도 할 수 있다.
예. 월 십오만 원이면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laughs> 월 십오만 원이면 당신도 교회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되면 어떤 상황이 또 벌어지냐? 주중 예배라는 게 있습니다. 교회들이 수요 예배, 맞아 맞아, 금요 예배 그런 거 있잖아요.
수요 예배, 새벽 예배, 뭐 금요 예배.
사실 현 시점에서도, 어, 일반적인 교회 상황에서도 요즘 주중 예배가 쉽지가 않아요.
음, 잘 안 오시죠.
사람이 많이 떨어졌어요. 예.
예, 아무래도.
뭐 개중에는 또 그런 교회 있을 수 있어요. 아닌데요, 우리 교회는 주중 예배 너무 은혜스럽고 사람들 많고 뜨거운데요.
Case by case인데 일반화할 수는 없어요.
<laughs> 그렇죠.
예.
예.
근데 지금 이렇게 제가 한번 훅 보니까 휙 이렇게 봤어요.
막, 막 깊게 보신 거 아니에요?
깊게, 깊게 안 봤습니다.
예. 예, 예.
훅 봤더니 어, 지금 제가 보니까 한국 교회가 주중 예배에 멱살을 잡고 가고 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어, 막 이렇게 막 억지로 억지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점차 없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현
그런 교회가 주변에 좀 있는 것 같아요.
왜, 왜냐하면 아, 우리가 지지지난 시간에 지지난 시간에 계속 얘기했던 것처럼 어, 새로운 세대는 이 시대, 이제 삼십, 지금 삼, 사십 대, 더 나아가서 이십 대 그 사람들은 주중 예배가 당 의무화되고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없애는 교회들. 예. 예. 음. 음.
네, 그러니까 당연히 요구가 없어지면은 없어지게 돼 있어요.
그렇죠.
네, 아침 기도에도 마찬가지예요. 새벽 기도죠.
음.
새벽 기도도 뭐 삼, 사십 대, 이십 대 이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막 새벽 기도에 대한 충성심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쵸.
그러니까 점점 사라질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게 일반 교회도 그렇다면 예를 들어 일요일만 빌려서 쓰는 교회, 뭐 카페나 그런 공간을, 그러면 당연히 주중 예배는 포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여기 하나 또 갑니다. 어, 이제 이중직은 포기할 수, 이제는 가, 당연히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선택 사항이 아니다. 음.
선택사항이 아니라 이중직은 어, 왜냐하면 교회가 목회자의 생계를 부담하는 정도로 자리를 잡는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예, 저는 이중직이 옳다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옳다 그르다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어, 옳다 그르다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는 주어진 상황을 우리가 계속 이야기해왔던 흐름 속에서 봤을 때 인구가 줄고 있고 교회 재정이 어렵고 뭐 기타 등등, 그리고 새로운 세대들은 어, 그 헌금에 대해서 뭐 십일조에 대해서 막 그렇게 훈련돼 있지 않거든요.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사역자들이 그게 쉽지 않다. 그러니까 이중직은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음. 방법을 강구한다는 개념에서.
그럼요. 이제 교회를 시작하는데 어, 이중직은 아, 내 일을 해야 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죠.
음. 그렇죠. 음.
근데 흥미로운 건 그러면 아마 주중 예배는 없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아, 목사님들도 <laughs>
어, 그럼요, 그럼요. <laughs> 이분들이 주중 예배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주중에 놀아요. <laughs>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시간이 남아서 하는 거예요.
그건 시간이 많아서.
아, 다 그렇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다 노는 건 아니고 다 열심히 하시는데 여튼 그렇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 요런 느낌의 이제 교회들이 조금 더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주, 그러니까 예배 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모이는 거. 일요일인데 또 일요일이 아닐 수도 있어요.
어.
예를 들어 이 주, 이, 이제 우리는 주일 아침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잖아요.
그렇죠.
그걸로 빌리고 싶지만 그렇게 공간을 빌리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대관도 여러 교회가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한 공간을 제가 아는 교회도 공연장 하나를 오- 오전과 오후에 다른 교회들이 있어요.
예. 음.
오전에는 이 교회가 쓰고 오후에는 다른 교회가.
음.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전에는 말씀이 좋으면은 그게 가장 교회가 메리트가 있었어요.
메리트라 그래야 되나. 예.
근데 이제는 약간 시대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어, 이제는 뭐랄까 좀 코드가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우리가 계속 얘기한 것 중에 어, 그 뭐라 그럴까요?
네.
자기만의 그런 코드가 맞아지는 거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교회별로 약간 그런 거 특성화가 되지 않을까. 예, 젊은이들의 교회 나올 수 있고요.
음. 아, 그렇죠.
뭐 뮤지션들의 교회, 예술가들의 교회, 뭐 그럴 수도 있고, 예, 그런 식으로 약간 특수화를 띠지 않을까.
아, 그쵸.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리고 그 이유는 뭐냐 하면 그 말씀의 중요성도 있지만 공감의 중요성이 더 중요할 것 같단 말이에요.
아.
그 구성원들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해보고요. 그래서 이런 교회들이 앞으로 나타날 거를 조금 상상해 볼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저희가 쭉 지나면서 이야기한 건데, 와, 그러면 이렇게 다 바뀌어버리면은 뭐 우리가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잖아요.
음, 네.
왜냐하면 낯설고 두렵거든요.
그렇죠. 안 해봤던 거고.
안 해봤던 거니까.
음.
우리는 장의자 교회 하면 앉아서 막 그리고 주중 예배드리고 새벽기도 막 하고 뜨겁고 이런 것들이 아직 남아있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음. 그쵸.
근데 우리가 계속 이야기했던 것의 핵심은 뭐냐면 두 가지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는 복음이라는 스토리를 공감하는 것, 예, 진입장벽을 낮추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시대의 흐름에, 시대의 요구에 귀 기울이는, 우리 첫 번째 시간부터 계속 얘기했죠.
공감시키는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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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과거부터 계속 그래왔죠. 예.
예, 이게 나쁜 게 아니라 초대교회에서부터 시작을 했다는 거 우리 지난, 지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거든요.
음. 음.
기독교는 신기하게도 굉장히 유연해 왔거든요.
물처럼 흘러갔죠.
물처럼 올라왔어요.
예.
그러니까 전 세계에 흩어져 있고, 어, 그리고 어느 문화권에 상관없이 흩어, 거기에 스며들어 가거든요.
음. 그렇죠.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완전히 flexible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새로운 시대를 상상하면서 맞아 기대해보고, 어, 또 준비하면 좋겠다. 그리고 또 그런 생각을 시즌의 마지막으로 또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그럼 어, 담은모야 시즌 원 이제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요, 요렇게. 네, 아유, 시즌 원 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어, 저는 개인적 바람은 좀 보시는 분들이 어, 많은 상상력을, 이게 다 저희가 나눈 얘기가 전부 정답은 아니잖아요.
예. 음. 그죠.
예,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런 시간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조금 있습니다.
예. 네, 여러분들 생각나시는 거 있으면 댓글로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네,
언제가 될지 모르겠으나 저희는 또 시즌 투로 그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시즌 원을 함께 해주신 조 <laughs> 서른 분 <laughs> 끝까지 함께 해주신, 예, 감사합니다.
많은 끝까지 챙겨주신 많은 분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예,
다음에 언젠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